하겠습니다. 사운드, 카메라, 일에 이 다시 일에 사.
자, 레디. 자, 웃어야 돼요. 더 웃어야 돼요. 더 웃어야 돼요. <laughs> 자, 레디. 액션!
오, 거기서 이에서 이거 다 풀어내. 그리고
오케이. 한번 가볼게요, 저희.
쟤 오늘도 백 퍼센트 실수한데 매점 쏜다.
오케이.
야,
이렇게 해서 따로.
실수해도 괜찮은 거 알지?
네, 탈락.
네.
<laughs>
오, 웬일이네.
우린 확신 속에서는 불확실함. 우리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.
일에 삼.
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
액션.
카메라, 십사에 이에 이.
쓰러졌어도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
레디.
되어버린 출발선.
액션.
무모했던 날에 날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라 믿어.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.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. 안 가는 건 아니야. 따사로운 온기가 덜 구름을 향하는 비행이 망설여지기도 하겠지만 한 번뿐인 이 모험을 겁내진 않아. 오늘보다 오래된 날은 없으니 어서 날아오르자. 우린 멋진 나이지만 아직 어린 아이라 빠르게 밀려오는 여정이 두렵게만 느껴질 때가 있다. 오늘은 지나쳐가는 유람일까 혹은 기나긴 꿈 이야긴가. 답을 찾는 건 어렵기만 하지만 따라야지 그게 청춘이라니까. 누군 위에 누군 저기 아래 또 누군 다른 길로 떠났네. 점점 혼자인 게 외롭긴 해도 멈추지만 않으면 도착해. 극과 시작의 과정 사이에 날 쉼표를 그늘진 길가에 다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. 가득 하늘을
십이에 삼에 일.
있을 듯한 밤이야.
끝! 아, 끝.
자, 다음 촬영 가죠, 다음 촬영.
채널 왓츠업.
진짜 무식하다.
빠이빠이. 끝, 끝 아니에요?
자, 다 같이 손 흔들어요. 안녕.
이건 명장면이 될 거야. 조금은.